안녕하세요 색 채널입니다. 오늘은 좀 재밌는 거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가져온 이게 길리슈트예요. 저극수들이 입는 위장복이죠. 사람 몸을 풀로 완전히 덮어버리는 위장복인데 이런 길리슈트를 입으면 새들에게 내 정체를 속일 수 있을까? 그게 예전부터 진짜 너무 궁금해서 이번에 길리슈트를 입고 머위터에 납작 엎드려 보려고 합니다. 새들이 사람인 것 눈치내면 안올 거고 눈치지 못한다면 평수처럼 머위를 내버려 죠 아, 그치 이것보다 더 완벽할 수 없다. 길, 준비 끝. 이제 누워 있습니다. 아, 떨리네. 오늘 새벽에 비가 잠깐 내린 것 같더라고요. 땅이 지금 젖어 있어가지고 좀 추울 수 있는데 뭐 어쩌겠어. 해야지. <laughs> 세하, 아이고, 김재인님, 감사합니다. 소리 들리는데 왜안 하죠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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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 해바라기 씨를 뿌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시 <laughs> 땅콩도 <땅콤비> 있을까요 땅콩? <땅콤>? 땅콩도 <laughs> 있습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 이제 <laughs> 누구시지? 어, <감사합니다. 웃음> 아 힘들어 안해안해안해안해안해 같이 보기 같이 보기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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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 우와 여좀 벗고 좀 이거 좀 벗고 올게요 아 힘들어 한식 하자 해만 그랬어 아 힘들어 아 Oh, good.